숨가쁘게 흘러가는 일상. 혼자일 때는 신경 쓰지 않았던 일들도 가족을 이루면 그 의미가 달라지죠. 배우자 아이들과 함께 더 나은 인생을 꿈꾸게 되니까요. 가족과 집, 그리고 그 속에 담긴 꿈을 이야기할 홈씨커스. 그 두 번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 농구 선수 전태풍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나입니다.
그리고 우리 첫째 아들.
이름은 전태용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원의 1학년 8살입니다.
<laughs> 잘했다. 한국 오기 전에 제가 7년 동안 유럽 용병을 뛰었어요. 제가 러시아 가고 프랑스, 터키에, 크로아티아, 그리스, 마지막 폴란드.
미국 집은 대부분 주택이거든요. 요새 코로나 때문에 거의 못 나가니까 애들이랑 밖에서 놀고 싶을 때 고향이 많이 생각나요.
그리움이 되어버린 평범한 일상. 특히나 고향 생각은 더 간절할 것 같은데요.
미국 집에는 넓은 잔디도 다 있고 특별 날 때 막 가족, 뭐 친척도 불러오서 바비큐 파티하고 그냥 바깥에 노는 거 좋은 추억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집은 세 주택이 한 집으로 돼 있는 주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족이 다 살았어요. 우리 할머니는 위에 살고 삼촌은 앞에 살고 우리는 1층 뒤에 살았는데요. 우리는 놀고 싶을 때마다 그냥 주차장 안에 자전거가 있으니까 그거 빼고 그냥 뒤에 마당에 탔었어요.
주택 100%. 첫째가 벌써 10살 돼서 이제 몇 년 지나면 이제 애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 빨리 좋은 추억 줘야 돼요.
눈 깜짝할 사이 훌쩍 크는 아이들. 태풍씨 부부는 아이들과 추억을 만들 특별한 집을 꿈꾸는데요.
애들 3명 있기 때문에 뭐 좀 넓은 마당, 바깥에 바스켓 코트, 태영이가 그 우주하고 별 좋아서 벽한테 좀 붙이고 좀 멋있게.
DJ는 DJ.
DJ도 무슨 있어야지.
와, 첫째 태용이를 위한 디제잉 룸은 필수겠네요. 그리고
하늘이 방, 공주 방, 유니콘도 많이 있고 2층 좀 있는 게 좋아요. 완전 왕비처럼 겁나 큰 침대, 이쁘게 막 여기서 뭐 이 커튼.
왜 나는 그런 거 싫어.
아니야.
심플, 모던 하고 색깔 많이 없는 걸 좋아해요.
근데 아주 멋있게. 우리 와이프는 완전
No, 멋있게 말고 비싼. <laughs> 비싸게.
다섯 식구가 꿈꾸는 집이 현실이 된다면 어떨까요?
아주 좋죠. 저도 행복하고 우리 와이프도 완전 행복하고 우리 애들도 즐겁게 밖에서 놀을 수 있고 천국이지 그거.
천국이지.
완전.
모두를 만족시킬 천국 같은 집. 과연 드림하우스는 현실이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린 시절의 특별했던 추억을 아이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주고 싶은 태풍씨 부부. 그 바람이 하나 둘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아빠 엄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공간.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여러분 함께할 준비 되셨나요?
태풍 씨의 고향에서의 추억과 아이들과 와이프의 라이프 스타일이 잘 반영된 특별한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두 분 어젯밤에 너무 설레어가지고 잘 못 주무셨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어젯밤에?
솔직히 우리 애들 쪽에 좀 걱정했었어.
DJ.
아, 진짜요?
네, 막 애들 막 좋아할 거야, 뭐 자연스럽게 받을 거야. 그런 좀 걱정 있었어.
아니, 태풍 씨가 보통 아빠가 아닌 것 같은 게 부부보다 아이들 걱정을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이들이 좋아해야 되는데, 아이들 마음에 들어야 하는데, 아이들한테 굉장히 포커스 돼 있으신 것 같아요.
되게 sweet하시구나.
네.
자, 그럼 태풍 씨의 가족을 생각하는 이런 마음들이 잘 반영이 됐을지 한번 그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근데 그 전에 저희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마당이에요.
와.
먼저 태풍씨 부부의 홈킷 리스트 1순위 마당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마당 봐. 야, 얘들아 다 마당 봐봐. 마당. 아, 이거 대박인데. 작은 미국 있는 집 그런 느낌으로. 크로스오버하고 스핀 좀 보여줘. Oh yeah. Oh yeah. Oh yeah. 농구 코트, 스케이트보드, 뭐 애기 장난감, 바비큐 기계 뒤에 있고 제가 너무 만족했어요.
너무 좋아 보인다, 그지? 그러니까 진짜 좋아하는 것만 있어도.
맞아, 맞아. 저희 집안도 예쁘게 지금 꾸며놨는데 한번 가서 보실까요?
어우, 야, 안에 들어가자.
네, 좋죠.
집 안에 들어가자, 하늘아.
하늘아 가자.
어떻게 생길 거야?
3층까지. 대박.
선물과도 같은 집의 문이 열렸습니다.
어우, 들어가 주세요.
아이들의 표정이 참 궁금해지는데요.
와.
Oh my
야, 얘들아, 집 봐봐.
Oh my God.
야, 넓다.
와, 육아와 인테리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모던한 거실이네요.
야, 얘들아, 여기는 어때?
슬라이드, 슬라이드, 슬라이드. 자기, 아니.
아, 그만 내려야 돼? 이렇게 내려야 돼?
너무 재밌다.
그러니까.
좋아? 재밌어?
와.
이 부엌이 너무 예쁘다. 내가 요리하면서 애들 볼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다.
집이 너무 넓어서 애들 그냥 1층, 2층, 3층까지 다 뛸 수 있고 놀 수 있어서 좋았어요. 우리는 진짜 그거 필요해요. 2층으로 올라가자, 2층. 야, 아빠 진짜 궁금하다.
와, 여기까지.
기다려줘. 엄마도 보고 싶어.
같이 가자. 와.
Oh my God, 김치.
아.
태양이, 이건 내 침대야. 아니야, 이건 태양이 거야.
왜 이렇게 이뻐, 이 방에?
와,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
뭐가 틀려.
태풍씨 부부와 막내 태양이를 위한 gold and pink 컬러톤의 침실은 세련된 분위기에 사랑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이 완전 애기 침대 왜 있어?
태양이 재워보자.
아, 나는 갑자기 넷째 생각이 있는데.
태양이.
얘들아, 3층 올라가자.
이거 펜트하우스.
진짜로. 이거 진짜, 진짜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Oh my God! Strange.
야, 여기도 있어? 바깥에?
와, <laughs> 벌써 춤춘다.
그루브 좀 타는 첫째 태용이를 위한 디제잉 공간. 조명까지 더해지니 금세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릅니다.
가자, DJ.
춤추자.
꽁꽁꽁꽁꽁꽁꽁꽁꽁꽁.
3층에 DJ 느낌으로 꾸며서 우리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좋았어요.
이제 방으로 들어가자.
여기 먼저 들어가.
이거 누구 방이야?
이거 내 방.
오. 태용이 방.
와우.
이거 완전 태용이 스타일인데?
밤이 되면 더 재미날 태용이 방.
좋았어요. 저 별가 보는 거 좋아하고 우주 같은 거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여기 사고 싶어요. 아빠, 내가 여기 사도 돼? 내 방 봐도 돼 이제?
네 방으로 가자.
Oh my God, 김치!
하늘이 방 너무 이쁘다.
사랑스러움을 가득 담은 하늘이 방.
여기 좋아해. 인형도 많아고 그림을 많이 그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와, 이야, 아 느낌 너무 좋은데?
오, 테라스에 태풍 씨를 위한 슬기로운 홈트 공간까지. 만족도가 최상일 수밖에 없는 퍼펙트 그 자체죠.
이거 오랜만이. 아이씨.
아빠 응원해줘야지.
그래, 아빠 안 보고. 원래 웨이트 하면 집 안에서 해야 돼요. 근데 저기 했으면 막 바람 느끼고 바깥에 볼 수 있고. 쟤한테 솔직히 완벽했어요.
아이들도 아이들을 지켜보는 태풍 씨 부부도 행복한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유년 시절 엄마 아빠가 느꼈던 고향에서의 추억들은 드림하우스를 통해 아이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더없이 소중한 가족이란 이름, 그리고 가족을 더욱 빛나게 하는 집이라는 울타리. 우리가 놓치고 있던 가족과 집의 의미를 공간 디자이너 조희선, 뇌과학자 장동선 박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저희가 이렇게 태풍 씨의 가족을 위한 마음이 담긴 집을 다 둘러봤는데요. 이 정도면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장소 같아요. 어떠신가요?
무조건이요. 무조건. 왜냐면 뭐 마당, 뭐 2층, 3층, 방도 엄청 많고 바비큐 뭐 솔직히 제가 요즘에 바깥에 캠핑하는 느낌 좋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막 머리 가서 막 벌레까지 막 텐트까지 치는 되게 힘들어요.
힘들죠?
근데 여기 집 바깥에서 편하게 하면 제가 너무 좋아요.
지금 보니까 본인이 제일 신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얼굴이 폈어.
아니 근데 우리 인생에서 조금 이기적이 해야지.
맞아, 맞아.
윈윈.
윈윈이요, 윈윈. 맞아요.
아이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러니까.
네. 어땠어요? 아이들 반응은?
첫째 태영이가 너무 좋았어요. 그 telescope?
네, 망원경.
우리 아들 우주 좀 요즘에 관심 엄청 많고. 그리고 우리 딸은 완전 그냥 공주?
둘째 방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너무 마음이 들었어요. 저도 좋고. 3층 최고.
네. 그 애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반응을 보고 마음이 어땠어요? 태풍 씨랑 유나 씨는?
솔직히 제가 좀 더 부담 생겼어요. 아빠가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벌고 이제 주택 사야 된대. 진짜로 확실히.
요 집을 보면은 여느 한국 아파트 집이랑 좀 다르잖아요. 고향 미국에서 느꼈었던 집의 느낌이랑 이 집에서 느꼈던 느낌 중에 어떤 게 가장 좀 비슷했는지.
그냥 뭐 엘리베이터 안 타고 바로 나갈 수 있는 거. 그다음 친구끼리 막 공 던지고 막 미국 축구 뭐 야구 자연스럽게 놀았어요.
저도 마당 때문에 좀 비슷했어요. 왜냐면 우리 집 앞마당하고 뒷마당이 있었는데 뒷마당에 주말마다 거의 바비큐를 했었어요. 자전거도 타고 hide and seek 같은 것도 했었어요.
부럽다.
그런 추억을 아이들한테도 주고 싶어요.
100%. 그쵸. 여기 밖에서 보고 얘기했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무조건 줘야.
빨리 빨리 주택을 와야겠다.
무조건 해야 돼요. 왜냐면 애들 막 몇 년 뒤에 태영이가 좀 커지면 그거 아마 필요 없을 거예요.
맞아요.
근데 태풍 씨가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대여섯 살 그 이전의 기억은 손에 꼽잖아요. 기억도 잘 안
맞아요.
저는 10살 이전 기억이 없어요.
나고.
진짜요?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는 기억할 수 있는 그 기억 용량의 시간이 점점 짧아요. 의식적인 기억은 그럴 수가 있는데요.
네.
무의식적인 기억은 아주 옛날까지 나요. 중국에서 프랑스로 입양된 애들 연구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얘네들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만 중국에 있었고 태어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프랑스에서 자란 아이들이에요.
예.
근데 이 아이들한테 중국어를 들려주는 실험을 했어요.
그랬더니요?
그랬더니요?
그랬더니 정말 자기는 프랑스어밖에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뇌 패턴은 프랑스어, 중국어, 2개 국어를 하는 사람의 뇌 패턴과 비슷했던 거예요.
우와, 그건 신기하다. 뱃속에서만 중국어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만 들었던 중국어인데 무의식적으로는 뇌가 거기에 반응하는 게 기억에 남아있는 거예요.
익숙한 거야. 우와.
오.
그래서 이제 태교 이런 얘기 하는 게 중요하기도 한 게 진짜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아기는 들어요.
네.
다. 무슨 얘기를 하나.
그때 나한테 잘해줬어요.
아, 진짜요?
아기가 들린다고 얘기했는데 뭐 안 믿었어요.
아이 근데
그때 만났어야 했는데
첫째 때?
아, 첫째.
첫째, 둘째.
무슨 소리야? 첫째지, 첫째.
그때는 몰라도 지금만큼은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태풍씨. 역시 최고의 아빠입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그 라이프 스타일도 너무 다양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앞으로는 우리가 살아갈 집들의 모습이 되게 더 다양해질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거실이나 주방의 기능이 더 커지고 점점점 방의 기능은 축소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방에 대한 기능들은 알파룸처럼 변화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아,
예. 태풍 씨네 가족들도 아이들이 점점점 커나감에 따라서 집의 구조가 바뀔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구조가 바뀐다는 게 대대적인 공사를 해서 뜯어내고 그다음에 건축에 가까운 일들을 하기보다는 그 공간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가구나 스타일링 여러 가지 형태로 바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멀티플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택의 구조도 이렇게 변화하고 있어요. 예.
근데 박사님, 이 집이나 공간이 사람의 뇌에 영향을 되게 많이 미치나 봐요.
네, 맞아요. 우리가 사실 뭔가를 기억할 때 항상 그걸 장소랑 같이 기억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슨 냄새 딱 맡았는데 어린 시절 기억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맞아, 맞아.
그럴 때 있어요.
할머니.
그럴 때 있어요.
향수 냄새 딱 맡았는데 이거 우리 할머니한테 항상 나던 냄새인데 이러잖아요. 그럼 할머니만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 향수가 놓여져 있던 할머니 장롱도 같이 떠오르고 그 방이 어떤 방이었는지도 아마 같이 떠오를 거예요. 그 이유가 우리가 공간을 지각하는 뇌 부위가 해마 근처에 있는데 기억을 만들어내는 뇌 부위가 장소나 공간에 대한 우리의 기억과 학습도 같이 만들어내요.
네.
그래서 내가 뭔가 기억을 잘 못한다.
네.
이걸 장소랑 같이 기억하면은 기억력을 높일 수 있어요.
온 가족이 뛰어논 마당, 미끄럼틀이 있던 거실, 함께 춤을 추던 모습까지 행복한 기억이 오래오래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태풍 씨네 가족처럼 이 아기를 특히나 잘하고 이러면은 점점 스토리가 생기고 가족의 역사가 생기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스토리가 담긴 인테리어를 하는 팁을 살짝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집이라는 공간이 한정적이에요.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좀 버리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애들이 가지고 있었던 조금 조금 이제 뭐 배냇저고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걸 이제 장롱에 보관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얘를 하나의 이제 오브제라고 생각을 해서 액자 안에다가 배냇저고리를 넣어서 벽 장식으로 생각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가족 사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넣어서 예쁘게.
사진들을 흑백으로 처리해 보세요. 벽이 됐던, 특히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계단 벽면이 많으니까 아이들의 사진, 그다음에 배냇저고리가 됐던 작은 옷들이 됐던 신발이 됐던 같이 해서 해놓으면 딱 여기가 패밀리 트리라고 하는 가족 계보처럼도 보이지만 벽 장식이 하나 될 수 있거든요. 월 데코로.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데 우리 태풍 씨하고 미나 씨 어떠셨어요?
저는 완전 좋았어요. 특히 집 때문에 너무 좋았고 이제 앞으로 목표 제대로 잡았어요. 그리고 또 여기 앉으면서 얘기 막 배우는 거 많이 수업처럼 많이 배우고 이제 제 좀 생각 좀 바꿀게요.
네, 많이 혼나기도 하고. <laughs>
지금 여기 창문에 보니까 마당에서 하늘이 노는 것도 볼 수 있으니까 네, 여기 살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애들 너무 신나네. 이제 가족과 함께 치유의 시간을 가지게 될 텐데 이곳에서 어떤 시간을 보낼지 좀 계획은 짜보셨어요?
바베큐 해야죠.
맞아요.
해야죠. 왜냐면 제 요즘에 그 바베큐 기술이 좀 키우고 있어요.
와, 멋지다.
그리고 밖에서 농구하는 것도 보고 싶어요.
너무 가족인데.
제 원하는 거는 50% 바깥에 50% 안에. 그렇게 시간 좀 보내고 싶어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상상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집이라는 공간의 무한함. 행복과 웃음이 가득한 이곳에서 보낼 특별한 하루는 태풍씨 가족에게 어떻게 기억이 될까요? 홈씨커스를 위한 본격 홈테라피는 계속됩니다. 쭉!